안녕하세요. 프리미어스탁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이 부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내용들을 바탕으로 오늘 차트도 같이 보고 그리고 조건 검색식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건 검색식은 어 좀 괜찮은 검색식을 만들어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금요일에 주도주들, 어, 엠디에스테크나 한미반도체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네, 이런 종목들이 주도주였는데요. 네, 이 종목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MDS테크 같은 경우도 앞에 있는 고점선은 어때요? 네, 뚫어졌죠. 그리고 추세가 상향 추세입니다. 어, 한미반도체 역시 앞에 있는 고점선을 아주 시원하게 뚫어졌습니다. 그리고 추세도 역시 상향 추세로 아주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어, 앞에 있는 고점대를 모두 뚫었고 그리고 추세도 상향 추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어제 해드린 내용들을 어, 다시 한번 좀 보면, 네, 우리가 주도주를 잡을 때 어, 기준을 한 네 가지 정도로 정해서 이 기준을 가지고 주도주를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일봉상 고점이 아닌 종목. 일봉상 고점이 아닌 종목은 일목균형표의 전환선과 기준선의 이격, 이 간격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이격이 크지 않은 종목이 좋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예, 전일 시세가 터지지 않은 종목. 어, 전일 시세가 터지고 오늘 추가 상승한 종목은 이 어제의 주도주였지 오늘의 주도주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 당일 피봇 이 차 저항을 뚫거나 볼벤 이십에 이의 상한선 혹은 삼십에 이의 상한선, 이 세 개의 저항선 중에 하나를 오늘 뚫은 종목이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저항대, 이 매물대죠. 이 매물대를 뚫은 종목. 다시 얘기하면 신고가 종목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보통 제가 주도주를 잡을 때는 십 봉 신고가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추세가 상향 추세인 종목입니다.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 스토캐스틱 K선이 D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 이 두 가지 경우가 모두 충족이 되면 그 종목은 상향 추세 종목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잘 보셨죠? 음, 그러면 어, 이 차트에 일목균형표의 전환선과 기준선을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네, 이 전환선과 기준선을 네, 이렇게 어, 입력을 해놓고 그냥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편합니다. 어, 이 수식은 음, 이 수식 관리자로 들어가시면 네, 새로 만들기, 그리고 어, 이제 일목균형표의 전환선, 그리고 이제 기준선, 음, 그런 이제 그 수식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 수식은 제가 음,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식은 네, 이거예요. 음, 이렇게 복사해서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의 전환선 수식입니다. 지표 조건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short period 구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준선 같은 경우는 네, 수식은 이제 이렇습니다. 그리고 지표 조건 설정은 mid period 이십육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수식 관리자 들어가셔서 네, 새로 만들기, 그리고 붙여넣기 하고 지표명을 네, 전환선 이렇게 놓으시면 되죠. 네. Short period 네, 구 이렇게 하고 뭐 라인 설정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색깔도 뭐 원하는 색상으로 바꾸시면 되죠. 어, 수식 검증을 해보면 수식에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면 확인을 하고 작업 저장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수식은 어, 지표 조건 설정하고 이 수식은 제가 고정 댓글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를 보겠습니다. 어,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네, 어제 이렇게 놓고 볼게요. 어제 보면은 전환선과 기준선이 어때요? 딱 붙어 있죠. 네, 그 상태로 오늘 네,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잘 보이시죠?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네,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어제 보면 어, 주성엔지니어링처럼 딱 붙어 있진 않지만 예, 전환선과 기준선이 어때요? 간격이 굉장히 좁죠. 어, 그리고 그 상태로 오늘 붙어서 올라갔습니다. 잘 보이시죠? 음, 그리고 MDS테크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 네, 어제 이렇게 보면 전환선과 기준선이 조금 벌어져 있긴 한데 그래도 어, 이 정도면은 굉장히 붙어 있는 경우입니다. 지금 이런 경우, 예, 이런 경우에서 아무리 돈이 들어와도 좀 위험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전환선과 기준선의 간격이 좀 좁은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전환선과 기준선이 네, 근접한 상태로, 그러니까 이격이 어, 멀어지지 않은 상태로 오늘 어, 상승 추세로 전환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에 볼린저 밴드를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표 추가로 가셔서 볼린저 밴드 비오엘 치시면 됩니다. 네, 비오엘 치시면 네, 볼린저 밴드가 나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십에 이 상한선이죠. 아, 이십에 이 상한선, 중심선, 하한선인데, 예, 중심선하고 하한선을 지우겠습니다. 상한선만 좀 진하게 음, 하늘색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볼린저 밴드에 이십에 이 상한선이 설정이 됐습니다. 어, 엠디에스테크는 오늘 이십에 이 상한선을 상향 돌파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한미반도체 역시 이십에 이 상한선을 상향 돌파했습니다. 네, 주성엔지니어링은 어제 상향 돌파를 했고 오늘 상향 돌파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 볼린저 밴드의 이십에 이 상한선을 우리가 설정을 해봤는데 삼십에 이 상한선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지표 추가로 가셔서 네, 비오엘 치시면 돼요. 네, 수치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에 이로 바꾸고 어, 라인 설정 네, 역시 중심선과 하한선을 지우고 상한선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면 네, 오늘 볼린저 밴드 삼십에 이 상한선이 어, 설정이 됐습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은 이십에 이 상한선은 어제 뚫었고 오늘 삼십에 이 상한선을 뚫었습니다. 잘 보이시죠? 여기에 어, 엠에이씨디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표 추가 다시 가셔서 엠에이씨디 치시면 됩니다. 네, 엠에이씨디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 선을 조금만 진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엠에이씨디 선을 조금만 진하게 해볼게요. 네, 엠에이씨디 선이 좀 진하게 설정이 됐습니다. 보시면 음, 이 진한 선이 엠에이씨디 선입니다. 이 선이 이제 시그널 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엠에이씨디 선이 예, 시그널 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지금 보시면 주성엔지니어링 어때요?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보다 위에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보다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MDS테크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엠디, 어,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보다 위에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여기에 지표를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음, stochastic 지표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에스티오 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fast가 있고 oscillator가 있고 슬로우가 있는데 슬로우로 적용을 시키시면 됩니다. 어, stochastic K선, D선인데 네, 이것도 K선을 조금만 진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stochastic K선이 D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이 경우도 보시면 이 K선이 D선보다 위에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음, 다른 종목들, 네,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죠. 어, K선이 D선보다 위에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그러면 이 조건들, 네, 일봉상 고점이 아닌 종목, 그러니까 일목균형표의 전환선과 기준선의 간격이 크지 않은 종목, 그리고 어, 전일 시세가 터지지 않는 종목, 그러니까 볼밴 이십에 이, 삼십에 이 상한선이나 아니면은 피봇 이 차 저항을 뚫은 종목, 그리고 저항대를 뚫은 종목, 십 봉 신고가인 종목입니다. 그리고 추세가 상향 추세인 종목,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보다 위에 있고 또 stochastic의 K선이 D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 어, 이런 기준을 가지고 예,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일오공 조건 검색식 만들기 창입니다. 예, 조건을 하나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심 조건이죠. 예, 일목균형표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에 가시면 예, 기준선 근접이라고 하는 그런 조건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전환선과 기준선이 몇 프로 이내 근접을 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정해서 조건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조건이 아니고 일봉전 기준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전 기준으로 전환선과 기준선이 삼 퍼센트 이내 근접한, 예, 그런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를 하고 검색을 해보면, 네, 오늘 삼백이십 개, 아, 육백팔십이 개네요. 그러니까 금요일에 육백팔십이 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여기에 추세가 상향 추세여야겠죠. 예, 전환선 일봉 연속 상승, 그리고 기준선도 일봉 연속 상승. 네, 이렇게 하고 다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백구 개 종목으로 줄어듭니다. 여기에 음, 저항선을 뚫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저항선을 뚫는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 피봇, 예, 피봇 이 차 저항 돌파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볼린저 밴드로 가서 예, 볼린저 밴드 이십에 이 상한선 상향 돌파, 네. 그리고 삼십 에이 상한선 상향 돌파. 네. 이렇게 하고 이 세 개를 묶겠습니다. 괄호로. 그리고 and를 네, or로 바꾸겠습니다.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시 검색을 해볼까요? 네, 구십사 개 종목으로 어, 줄어듭니다. 보시면 예, 제가 말씀드린 예, MDS테크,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 예, 모두 포착이 됩니다. 저스템까지 포착이 되죠. 여기에 음, 엠에이씨디 어, 선이 시그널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 예, 기준선 비교가 있습니다. 그러면 엠에이씨디 시그널선 이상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추가. 또 stochastic 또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Stochastic 예, 슬로우로 가서 네, 기준선 비교가 있습니다. K선이 D선보다 위에 있어야겠죠. 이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십 개 종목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신고가 조건을 넣겠습니다. 네, 신고가, 이걸 종가로 하셔도 되는데, 예, 금요일에 이제 뚫었다가 내려온 종목들도 있으니까, 예, 고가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봉 중 신고가. 원래는 종가로 넣으셔야 됩니다. 여기다 음, 추가하고 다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팔십구 개 종목으로 줄어듭니다. 여기에 거래대금이 붙어야겠죠. 수급이 붙어야죠. 그래서 거래대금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순위 네, 백이 조건을 넣겠습니다. 추가하고 종목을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네, 열한 개 종목으로 줄어듭니다. 음, 종목수가 확 줄었죠. 하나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 회전율 순위 조건을 넣겠습니다. 네, 거래량 회전율 순위, 네, 이것도 백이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곱 개 종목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보시면 어, 저스템, MDS테크, 예, 비츠로셀, 예, 한미반도체, 예, 주성엔지니어링, 세아메카닉스, 제주반도체까지 일곱 종목인데, 어, 제가 음, 알려드리지 않은 것이 하나 있어요. 그거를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세를 볼 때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보다 어, 위에 있는 경우가 좋다. 그리고 stochastic의 K선이 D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거는 이전 영상에서는 아예 언급을 안 해드렸던 내용인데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어, 제가 보는 지표 중에 이 소나라고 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엠에이씨디와 좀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소나도 이 소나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엠에이씨디처럼 시그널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엠에이씨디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소나선이 예, 시그널선보다 위에 있는 종목이 좋다라고 하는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 어, 이 기준은 오늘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 소나에 대한 것은 오늘 처음 알려드리는 것이니까 어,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건 검색식에 네, 이 소나 조건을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나도 마찬가지로 기준선 비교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간이 구로 돼 있죠. 예, 이것을 이십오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기간 이십오, 시그널선 구입니다. 그래서 소나선이 시그널선보다 위에 있는 경우입니다. 어, 이 조건을 넣고 어, 추가를 한 다음에 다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섯 개 종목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예, 오늘, 그러니까 오늘 금요일이죠. 예, 지난 금요일, 그러니까 지난 금요일 주도주들이 모두 포착이 됐습니다. 등락률로 이렇게 보면, 예, 저스템, 예, 상한가에 간 종목, 그리고 MDS테크, 예, 비츠로셀, 예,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 그리고 세아메카닉스까지 여섯 종목인데, 이 중에서 보시면 비츠로셀 같은 경우는 음, 시가갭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조금 위험하니까 시가 갭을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등락률을 이용해서 시가 갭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시가 등락률 음, 오 퍼센트 이하로 하겠습니다. 추가. 그리고 다시 검색을 해보면 네, 다섯 종목 포착이 됩니다. 이 종목들 분봉을 좀 볼까요? 네, 주성엔지니어링 분봉을 보시면 네, 주성엔지니어링은 여기에서 포착이 됩니다. 여기에서. 그런데 음, 여기에서 바로 사는 게 아니에요. 예, 여기에서 올라가죠. 예, 기다리셨다가 떨어질 때, 예, 눌릴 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눌릴 때. 그래서 어, 포착은 여기에서 되지만 여기에서 사시는 것이 아니고 쭉 올라, 올라갔다가 눌린, 눌리는 구간에서 사시면 음, 우리가 이 반등 구간에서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단타 매매, 어, 당일 단타는 보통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수익 내면 굉장히 좋습니다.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네, 한미반도체도 음, 이 종목은 네, 여기에서 포착이 됩니다. 돈이 아침부터 많이 들어와요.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쭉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예, 이런 자리에서 사시거나 아니면은 올라갔다가 눌리는 구간에서 사시면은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MDS테크 보면은 네, 엠디에스테크는 여기에서 포착됩니다. 포착, 포착되고 계속 올라가요. 예, 계속 올라가는데, 음, 이런 종목들 이렇게 올라가서 만약에 안 눌리면 내 종목이 아닙니다. 내 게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안 하셔야 돼요. 예, 올라가는 거 너무 아깝다 생각해서 포착됐는데 막 잡았다가 고점 매수가 돼버리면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성공 확률보다 실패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기다렸다가 눌림 구간을 공략을 해야 된다. 이게 눌림 구간을 공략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스템 보겠습니다. 예, 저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종목들, 예, 이런 자리에서 포착이 되는데, 저스템은 여기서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고, 어, 여기서 포착이 되더라도, 예, 쭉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야죠. 상한가에 진입을 합니다. 그럼 상한가에 진입하면 끝이냐? 아니죠. 상한가에 진입했다가 풀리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눌리는 구간을 공략을 하면 우리가 충분히 어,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는데, 저스템 같은 경우는 조금 높은 구간이라 어, 이런 경우는 매매하기가 좀 쉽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세아메카닉스는 네, 보시는 것처럼 네, 여기에서 포착이 됩니다. 이런 눌림 구간에서 공략을 하면 음, 이 다음 봉 하나만 가지고도 예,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납니다. 예, 동시호가에서 음, 주가를 확 올렸네요. 그래서 아주 좋은 반등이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이 세아메카닉스 분봉 차트에 십 봉 고점선을 넣고 보시면, 네, 어, 이 십 봉 고점 아주 좋은 지지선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십 봉 고점 딱 안 닿지 않냐? 제가 어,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 지지라고 하는 것은 딱 달 수도 있고 살짝 깰 수도 있고 조금 안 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근처에 오면은 매수를 하시는 것을 원칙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십 봉 고점선에 지지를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제가 그, 어, 목요일 영상에 음, 종가매매 검색식을 올려드렸어요. 목요일 영상에. 그 종가매매 검색식에 어, 걸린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그때 이제 뭐 금양 같은 종목들이 걸렸는데요. 네. 금양 이렇게 투매가 쭉 나왔습니다. 네, 투매가 쭉 나왔는데 어때요? 어, 반등이 나오죠. 그리고 한농화성, 네, 이런 종목들 투매가 쭉 나왔는데 반등이 나오죠. 그런데 네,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네, 이 십 봉 고점선의 지지를 받는 거예요, 이 경우가. 그럼 한농화성은 네, 아, 시가의 고가 기준으로 예, 삼 점 팔구 퍼센트 정도 어, 반짝 상승이 나오는데 시초가에 매도를 해버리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사서. 그럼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납니다. 아침에 삼 퍼센트 먹고 시작하는 거랑 그렇지 않은 거랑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 종가 투매는 굉장히 좋은 단타 매매 방법이다. 성공 확률이 높은 단타 매매 방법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네, 어반리튬 같은 경우도 어, 이렇게 투매가 나왔죠. 그리고 아침에 시가 갭이 네, 오 퍼센트입니다. 오 점 육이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 우리가 충분히 어, 아침에 아주 산뜻하게 그렇게 어, 수익을 내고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경우에도 보시면 예, 십 봉 고점선을 기준으로 합니다. 어, 이 어반리튬 같은 경우는 십 봉 고점선에 안 닿지 않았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어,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 십 봉 고점선 위에 있는 종목들만 투매가 나왔을 때 매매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십 봉 고점선이 음, 우리가 이제 종가 매매를 할 때도 기준선으로 사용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세아메카닉스처럼 어, 이렇게 예, 눌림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 지지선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십 봉 고점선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지난 주말에 올려드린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에 십 봉 고점선 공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수식도 어, 고정 댓글로 달아놨으니까 어, 댓글로 십 봉 고점선 수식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 영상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지난 주말 영상에 제가 십 봉 고점선 공개를 해놨으니까 그 영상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십 봉 고점선 제가 만드는 방법 그리고 수식 어, 다 거기에 공개를 해놨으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셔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잘 보셨나요? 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그 제가 음, 주가 등락률은 인위적으로 넣지 않았습니다. 물론 시가 갭을 잡기 위해서 예, 이 시가 갭을 잡는 용도로 주가 등락률을 넣었지만 어, 인위적으로 주가 등락률 몇 프로 이상 종목들만 잡아라 그렇게 넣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 조건들만 가지고도 이 금요일에 상승이 제대로 나왔던 이 주도주들을 모두 포착을 했습니다. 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 조건 검색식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더 공부하시고 자기 걸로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본인 걸로 만드셔서 더 좋은 매매, 더 나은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잘 활용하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